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술 이전 건수 현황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옳은 것만을 고르면, 자, 기술 이전 건수는 매년 대학이 공공연구소보다 많다 했는데요. 뭐 대학 공공연구소 매년 뭐 이 부분이겠네요. 네, 뭐 14년부터가 아니라 어쨌든 맨 처음 여기만 틀리죠. 뭐 저는 항상 앞부터 봐서 그런지 모르겠네. 뭐 수험생들 사이에서 뒤에부터 본다 이런 뭐 이게 더 좋다라는 소문이 있는 건지 해서 요즘 맨 앞에 냈는데요. 뭐 저는 어차피 맨 앞부터 보기 때문에 뭐 바로 보고 넘어갔을 것 같습니다. 뭐 뒤에 보니까 뒤에는 전부 매년 대학이 공공연구소보다 많고 여기만 공공연구소가 대학보다 많더라고요. 뭐 하여튼 네, 뭐 뒤에서부터 봤다면 뭐 조금 더 시간을 잡아먹었을 거고 그게 아니라 앞에서부터 봤다면 바로 봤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그래서 기억 틀린 거 확인 바로 되겠고요. 2022년 기술 도입자가 중소기업인 기술 이전 건수 중 유상기술 실시 비중 50% 이상이다 했네요. 기술 도입자가 중소기업, 여기네요. 기술 도입자가 중소기업인 기술 이전 건수 중 유상기술 실시 비중 50% 이상이다 했네요. 22년이요. 네. 자, 중소기업 기술 이전 건수 자체가 8775고요. 자, 이 8775가 이제 굳이 따지면 이제 유상기술과 그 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겠죠. 네. 자, 근데 보니까요, 2022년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 전체가 8775니까 유상기술 실시 전부가 5441 전부가 여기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. 네. 그러면 당연히 50% 이상이겠죠. 뭐 50%라면 대략 뭐 4,300 뭐 얼마 정도 되니까요. 네. 근데 만약요, 네. 유상기술 실시가 최대한 줄어든다면요, 이 8775에서, 즉 그 외가 최대한 늘어난다면요, 그 외를 최대한 늘리려면요, 유상기술 실시를 제외한 나머지를 전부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죠. 자, 그럼 어떻게 되나요? 이 나머지 대충 합하면요, 전체가 9387인데 유상기술 실시 5441이니까 대략 하면 뭐 한 3950 정도 여기 들어가겠네요. 최대한 그 외를 최대한 늘렸을 때요. 그 외를. 자, 그 외를 최대한 늘려 3950이 되더라도 결국 전체가 8775이기 때문에 유상기술 실시의 부분, 저 부분이 최소한 4000, 여기서 그러니까 8775에서 3950을 빼주면 대략 뭐 4800 정도는 나온다는 거죠. 뭐 정확히 제가 계산하지 않았지만 대충, 그러니까 유상기술 실시가 대략 4800에서 뭐 5441까지 범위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요. 항상 어떤 경우라도 이 절반 4300, 뭐 기껏해야 4400보다 높으니까 50% 이상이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니은 맞았고요. 전체 기술 이전 건수 유상양도와 무상양도 합의 차지하는 비중 25% 이상인 연도는 5개다 했는데요. 일단 유상양도와 무상양도 합의 전체의 25% 이상이다. 그렇다면요, 전체의 25% 이상이려면요, 자, 전체가 100일 때 이게 딱 25%라면 여기가 75겠죠.
그러니까 전체가 100일 때 25면 딱 곱하기 4배가 되죠. 네. 만약 25, 자, 25% 이상이라는 얘기는요. 즉 여기 이 25%, 이 유상양도와 무상양도의 합에다가 4를 곱했을 때 이 100 전체보다 커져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대략 보고, 대략이라기보다는 어쨌든 합을 보고 그다음에 4를 곱해주면 계산이 나옵니다. 대략 뭐 1100, 1200인데 4 곱해봐야 4800이니까 전체보다 작네요. 그러므로 이거는 25% 미만이라는 거죠. 대략 뭐 1600 정도인데 4 곱해봐야 6400이니까 여기도 전체보다 작네요. 여기도 안 되겠고요. 여기는 2000인데 8037 다시 한번 보면요. 여기는 2090 거의 2100까지 가는데 여기는 8037이니까 4배 하면은 뭐 8400 가까이 나오겠네요. 여기는 전체 25% 이상 맞겠고요. 여기 뭐 1600, 1700 정도인데 7400, 뭐 1800이라고 쳐도 7200이니까 25% 미만이겠고요. 1700, 1800, 1900 얼마네요? 2000이 안 되니까요. 2000 해봐야 8000인데 2000도 안 되니까 여기도 아니겠고요. 2400 얼마니까 2400이니까 4배 하면은 뭐 9600이니까 여기는 25% 이상 맞겠고요. 2500 뭐 만 안 되니까요. 당연히 맞겠고요. 3100, 3200 여기도 12,000까지 나와야 되는데 많이 안 되니까 25% 이상 맞겠고요. 3200이니까 뭐 12,800 돼야 되는데 뭐 9,300밖에 안 되니까 뭐 이건 33분의 1도 넘겠네요. 33%도 넘겠네요. 그래서 2022도 맞겠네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노인 다섯 개이다. 그래서 디귿도 맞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니은 디귿 정답 4번 되겠고요. 네, 뭐 기억 아주 쉬웠고요. 뭐 시간이 조금 뒤쪽부터 시작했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겠지만요. 뭐 디귿도 뭐 네. 니은이나 디귿은 조금 니은이 조금 더 까다롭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. 아마 뭐 시험 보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익숙해졌을 테니까 실수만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결국 말 그대로 이건 진짜 좀 자주 빈출되는 그런 선지 유형에 대한 이해만 있다면 뭐 문제는 까다롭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네. 문제 17번의 정답 4번이었습니다.